아, 괜찮습니다.
말씀을 전달하시겠어요?
예, 한 달 동안 준태와의 추억을 우리 이 선물에 담았습니다.
<laughs>
정말 깜짝 놀랄 거야. 자, 한 사람씩 전달해 주세요.
아, 네.
네, 설명. 네.
이거 준태, 제목은 준태 한 달살이 앨범이고요. 아까 찾던 가랜더 여기 있습니다. <laughs> 가랜더 저희가 고이 보내드릴 결정이고요. 한 달 동안 있었던 사진들 저희 쭉 정리했고요. 그 사이사이에 오빠가 했던 그 뭐라고 해야지, 총화 중에서 좀 남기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넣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희 울산에 와가지고 맺은 사람들의 롤펜 를 넣었습니다.
예.
거기 여기 아직 한 명이 안 들어왔는데 곧 아마 주실 거예요. <laughs> 한 명이 저기
제가 아직 못 써가지고요. 네.
오늘 술자리에서 쓰겠다고 하십니다.
술자리에서 다
<laughs>
역시
써서
약간 덕용 선배거나 동현이거나 <laughs> 이럴 줄 알았어.
하나는 하나.
죄송합니다.
정영생 선배랑 동현이가 있어요. <laughs>
제가 동현이한테도 써달라고 해놓고 제가 쓰질 못해가지고.
완전. 아,
부산 가서 과자 나눠 너무 대단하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는 걸로. 네, 아직 그 정도 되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이거는 이제, 네, 이제 저희 월평가서 저희 썼던 것들이랑 이제 하루 총화 모은 것들이거든요.
대박.
저희 단원들 총화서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네, 저희 네, 총화를.
감사합니다.
이거는 작년 아니지? 재작년이야 벌써?
작년 1주년 기념.
작년. 아니.
아, 재작년이야.
작년에, 아니,
가자가
작년에 1주년 하면서 만들었잖아요.
아니야.
맞아요.
아니야, 처음에 아니야, 시작할 때.
맞아, 맞아. 1주년 때, 아니, 시작하면서 만들었어. 시작하면서 만들었어. 네, 시작하면서 만들었어.
만들었어? <laughs>
시작.
아, 역사가 너무 오래돼가 다들 기억력이.
시작하면서 만들었어, 이거.
우리 얼마 안 됐다, 얘들아.
2020년 6월 15일 가자 창단할 때,
맞아.
네, 맞아, 맞아.
그때 사람들한테 가자 시작합니다 하면서 만들었던 컵이에요. 그래서 그때 사람들한테 많이 나눠주고 지금까지 가자가 얼마나 이것들을 나누고 살았는지 좀 시간이 나지 않지만 원래 2022년의 시작을 준태랑 같이 할 수 있어서 가자한테도 너무 영광이었고 준태가 이 컵을 가지고 부산에 가서도 많이 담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진짜 컵 하나 갖고
컵
야, 홈쇼핑 가서 과자를 팔고 있냐.
들자마자 컵 들자마자 약 팔아야지 이러면서.
감사합니다. 이거가 좀
자, 다들 손. 준태. 자, 다음은 준태가 가자에게 주는 뭐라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다들 마음을 준비하시고 너무 깜짝 놀라지 마라.
네.
아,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아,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절이라도.
아니, 그런 거 말고.
<laughs> 아, 진짜, 근데 진짜 준비를 한 게 없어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 준비한 거 보여주세요.
왜?
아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했잖아요, 그거.
제가 편지를 쓰기는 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저 죄송한데 음악 좀 꺼주세요. 이게 되게 베이스로 깔린 게 아니라 잡음 같아. 그래서, 예. 그러면, 아우, 조용하네. <laughs>
네, 편지를 좀 써보았는데요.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개별 편지 써달라 했잖아.
그거 안 못했대.
이런 씨.
감사합니다.
아씨.
자, 그럼 우리 먹으면서 들어도 되지?
네, 앉으세요.
이거는 여기 담아서 이제 그만 찍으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가자 동지들께. 안녕하세요. 제가 가자 한 달살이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 벌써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군복무를 마치고 너무나도 오랜만에 우리 동지들 속에서 생활한 한 달이었는데요. 한 달 동안 영순 선배, 기순 선배, 하린이, 영일이 동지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값진 경험을 하고 갑니다.
불 좀 꺼주세요.
그리고 덕용님, 슬비, 남비, 로운이, 광갱님, 차이 다른 분들, 혜령이 누나, 동현이, 승재, 효증이, 성현님, 수홍이, 현선 선배님, 그다음에 강석환님, 왕선생님, 그다음에 한국명 선생님, 한유환 선생님, 정민 선생님까지 많은 분들과 오랜만에 다시 만나거나 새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돼서 저에게 정말 소중한 한 달이 되었습니다.
딸기.
가장 한 달살이가 저에게 어떤 한 달이었는지 적어 보았습니다. 아까 평가에도 약간 내용이 겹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먼저 동지의 운동을 책임지는 마음이 어떤 것인지 느낄 수 있는 한 달이었습니다. 명신이한테 개인적으로 부탁받아서 저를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동지의 운동을 책임지는 마음으로 저의 가자 한 달살이를 맞아준 것에서 정말 큰 감동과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영순 선배께서 활동가로서 조직과 동지를 어떻게 대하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자의 일상적인 작품 준비나 수업뿐만 아니라 가자 회의와 하루총화, 지역회의, 단원들이 진행한 수업 참관, 그리고 숙식까지 제가 가자에 있는 동안 최대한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시고 마음 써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조건 타발하며 결심하지 못한 이유를 찾았던 저를 돌아볼 수 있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가자 동지들이 작년 한 해 처음 가자를 만들어 뼈아픈 자신과의 싸움으로 성장해온 이야기들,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동지들이 어떤 삶을 살면서 활동을 해왔는지, 더 나은 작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잠도 줄여가며 함께 창작하고 연습하고 어떻게든 끝까지 놓지 않고 분투하다 보면 분명 값진 성장과 성과가 쌓인다는 그 확신을 가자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문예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민중들의 삶과 심정을 이해하여 그것을 위한 작품을 만들었을 때 그 작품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는지 정말 오랜만에 크게 느꼈습니다. 우리의 문예는 이 사회에 정말 소중하고 내가 그것을 훌륭히 해내는 일꾼이 되고 싶다는 그 꿈을 더욱 키우게 됩니다. 앞으로 저는 부산에서 청년대학생을 조직해서 당의 일꾼으로, 민중을 위한 한 삶을 사는 일꾼으로, 문예 일꾼으로 조직하고 성장시키는 한 발을 떼려고 합니다. 그동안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항상 나의 부족함에 동지들이 실망하지 않을지 걱정하고 조직에게 어려움을 솔직하게 내보이지 못하는 저의 개인주의가 뿌리 깊게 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업을 더 대차게 해내지 못하기도 성과조차 나의 성과로, 조직의 성과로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앞으로의 제 활동의 목표는 모든 것을 조직에 솔직하게 총화하고 어려움을 조직과 함께 해결하고 함께 승리하는 경험을 통해 조직과의 일체감을 느끼는 낡은 개인주의 사상을 한꺼풀 벗겨내는 것입니다. 가자 동지 여러분, 군복무를 마치고 다시 활동가의 삶을 시작하는 데에 뜨거운 마음과 큰 결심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제 먹읍시다.